니클라스 브라운 주니어를 기념하기 위해서 브라운을 이름 바꿔봤어. 자, 이게 모든 대학교가 그렇지만 내가 돈을 어마어마하게 내고 야, 내 대학교로 이름 만들어 앤디 대학이라고 불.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2년 만에 돌아왔어. 어우, 화면 왜 이렇게 커? 대학교들을 쭉 설명을 했던 우리 여기 채널에서 재생 목록 플레이리스트 들어가면은 대학교 소개 이래가지고 이렇게 쭉 나와서 한 3, 40개 한 것 같은데, 그래서 랭킹을 그냥 US 뉴스 랭킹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냥 높은 순으로 쭉 해서 나의 기준에서 이 구독자분들께서 그냥 학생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심심풀이로 그냥 쭉 보면 좋겠다 해서 재미로 이렇게 쭉 만들어서 아, 학교 설립은 이렇게 됐구나, 이런 스포츠를 하는구나, library는 이렇게 생겼구나, 뭐 이런 것들을 했던 거 있잖아. 지난 19년도부터 20년도까지 2년 동안 만들었다가 멈췄다가 지금 다시 2년 만에 돌아온 대학교 소개가 되겠어. 짜잔, 유후 해가지고 내가 이제는 좀 진지하게 어떤 면에서 학교에 이제 이게 학교 들어가고 싶다, 얼마나 들어가기가 어렵냐, 뭐 또 학교는 얼마나 좋으냐, 왜 자꾸 사람들이 다들 오늘은 브라운 얘기를 할 건데 왜 자꾸 브라운 브라운 하느냐, 브라운 도대체 누구냐, 뭔데, 어? 똥색 브라운. 이거는 이제 완전히 다른 학교의 통계 기준치 된 비디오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요런 자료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든다, 앤디쌤 다른 학교들도 제자 찾아와가지고 좀 해주라 할 때는 좋아요가 힘이 됩니다. 이거 자료 찾고 <laughs> 이걸 찍는 게 정보력이 아무리 내가 뛰어나지만 막 되게 쉬운 건 아니거든. 여러분들의 파이팅에 힘입어서 한번 시작해볼게요. 출발. 자, 브라운 대학교야. 아이비리그부터 자료 찾기가 쉬우니까 아이비리그부터 하려고 했는데 어느 학교 먼저 할래 이러다 그냥 ABCD 순으로 그냥 B가 먼저 생각나. 또 내가 또 고등학교 로드아일랜드 나오셨기 때문에 내가 또 가고 싶었던 나의 꿈의 학교. 근데 나의 칼리지 카운슬러에서 너 같은 새끼는 안 돼 이러. <laughs> 그래가지고 지원조차 못했던 학교 브라운을 먼저 설명해보자. 숫자들 먼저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여기 빡 보시면은 80개의 undergraduate concentration이 있어. 이 전공이라고 안 불러, 이 학교는. concentration이 분야들의 공부가 있고, 선생님, 교수님 대 학생 비율 6대1 나오고 undergraduate 2,000개보다 많은 수업들이 제공이 된다. 2,000 플러스의 수업이 있다. 뭐 이런 소리야. 그 다음에 doctoral program, 그러니까는 PhD 프로그램 50개가 있고 master's degree program 31개가 있고 69%의 클래스가 뭐 have fewer than 20명 학생. 이야, 이거 고등학교보다 작은데? 거의 70% 육박하는 수업이 20명보다 작대요. Regular faculty, 교직원이 819명. 자, 이거 이 뭐가 20 플러스인데 하고 읽어보니까는 countries where Brown students can study abroad. 브라운에서 교환학생처럼 딴 학교 가서 이렇게 join되어 있는 학교가 20개의 나라가 있다. 자, 그 다음에 library가 6개 있다. 아, 이거 library 6개밖에 없나 대학교가? 큰 놈들이 한 6개 있나 보다. 요 정도의 숫자야. 자, 또 넘어가 볼게요. 뭐 페이지 되게 많아. Official Admission 22년도 23년도에 뉴스레터에 나온 거를 빡 갖고 왔더니 이 숫자들 빡빡 봐봐. 뭐라고 돼 있어? 5만 개가 넘는 원서가 1학년 원서로 작년에 들어왔고 early decision 합격이 895명을 뿌렸고 작년에 전체는 2,560명의 합격을 주었어. Acceptance rate 계산을 하니까 5%가 나온대. 이게 overall 다 합쳐서야. 1학년 학생 수 1723명이 결국에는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 가을에 들어왔다. 요런 통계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다음 숫자들 한번 보자.
아, 이거 너무 조그만데 좀 키워볼까요, 여러분? 좀 화면이 왔다 갔다 해도 이해를 해주시오. 자, 이게 demographic 설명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무식이라고 했냐면 여기가 15%가 African American Black, 26%가 Asian American, Latino가 그렇고 White, 백인이 45%. 백인이 제일 많아. 40, 어느 학교나 그렇겠지. 미국은 백인이 많은 나라니까. 45% 아시아인 26%, 흑인 15%, 히스패닉 12%, 나머지 뭐 Native American, 이게 인디언들이구나. 토종 미국 인디언 2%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와 있어. Unknown이 4%예요. <laughs> 얘네들 출신 어딘지 모르겠네 하는 종족들도 있나 봐요. 안 적어낸 사람 4%인가? 자, 그 다음에 public school에서 들어오신 분 55%, 그 다음에 private에서 온 거 35%, parochial school 이게 뭐냐면 종교 관련된 학교 10%, 남자, 여자, 여자가 더 많아 52%, 남자 48% 이렇게 됐고 international이 14% 구성이 되어 있다. First Generation College Bound가 뭐냐면은 부모님은 대학교 출신이 아니야. 고졸 이하. 근데 자녀가 처음으로 가는 확률 15%. 뭐 이런 식이야. 뭐가 95%인지 여기 또 보자. Top 10% of their graduating class가 95%야. 95%의 1학년 합격생들은 다 10% 안짝. RISD랑 브라운이랑 이 미술대학교랑 붙어있거든. 거기에 원서 들어온 게 838개, 합격생 15명. Dual 프로그램을 한 거. 그 다음에 PLME, Accelerated Medical 7년인가 8년짜리 있잖아. 그 medical 시험 안 보고 그냥 한 방에 undergrad일 때 1학년부터 쭉 7년 가는 거 브라운에. 작년에는 3,800명이 지원을 해가지고 61, 커졌는데? 옛날에 30명인가 그랬거든. 두 배 커졌는데 61명이 enroll을 했대. 지금 다니고 있대. 자, SAT하고 뭐 ACT랑 range 한번 봐볼까? 여기서 뭐라고 설명하면 SAT가 reading이 750점 이상인 사람이 65% 육박해. 700에서 740은 28%. 이 두 개 합쳐버리면은 93%에 육박하거든. 근데 수학만 보면은 수학은 750 이상인 사람이 이미 85%야. 700 이상인 사람까지 하면 95%가 넘어가. 수학은 좀 더 쉬우니까. ACT 한번 볼까? ACT는 36 만점인데 35 이상이 60%, 32, 33, 34 range까지 하면은 31.7%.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치면은 92%. 요거를 이해하자는 거야. 열의 아홉은 ACT 32, 33, 34 그 이상. 자, 다음에 저 geographic 보면은 어느 어느 지역에서 왔는지면 뉴 잉글랜드에 있어, 프로비덴스에. 근데 거기에서 요 좀 키워볼까? 279명이 오고 Mid Atlantic에 455, South에서 200명, West에서 270, Mountain Southwest에서 58명. 여기는 별로 없는 거야. 그런 지역적인 구조에서 합격생들은 거기서 많이 나온다 하면 되고. 자, 브라운은 early decision을 쓰는 학교지. 여러분들 이 팩트들은 알고 있지. 비디오를 Common App에다 올릴 수 있어. 이건 꼭 해야 되는 거는 아닌데 early decision 한 사람은 11월 4일까지, regular는 1월 9일까지 보내야 되고 2 minute personal video, 그러니까 원서에 쓴 것 중에 나를 비주얼하게 좀 더 introduce 잘할 수 있는 거. 이 editing 기술이나 이런 게 없으면 안 해도 돼. 이거 optional. 이거 안 해도 붙은 사람 많아. Alumni engagement는 alumni 인터뷰가 we do not offer. 졸업자 인터뷰를 제공 안 하는데 졸업자들이나 admission이 1년 동안 행사로 인터뷰들을 한다. 그 날짜들을 요청하면 받으실 수 있다. 뭐 이런 정도의 설명이다. 자, early decision 날짜 11월 1일, 그 다음 발표 mid December.
1월 5일 regular 마감, 발표 3월 30일, 돈 내는 날짜 5월 1일까지 돈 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어느 학교나 다 비슷하지. 자, 브라운이 제일 유명한 건 뭐야? Open curriculum. 이거 설명을 다 읽어보면 뭔 소리냐면 전공이 정해져 있는 template 안에서 내가 전공을 이렇게 보통 모든 대학이 다 그러잖아. 근데 여기는 내가 전공을 declare 할 수 있어. 내가 만들 수 있어. 내가 요거와 요거 세상에 없는 거를 이렇게 해서 학교에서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수업 구성을 해서 하면은 그게 합당하면 되면 그거 open curriculum 그렇게 해서 그냥 내가 디자인해서 듣는 거야. 그래서 메이저라는 말을 안 쓰고 concentration으로 쓰는 이유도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 Open curriculum에 대한 에세이도 브라운 에세이 중에서 제일 빡센 에세이 중에 하나거든. 그렇다. 다음에 이제 졸업을 한다. 졸업을 하면 얼마나 그 후에 브라운 졸업생들의 삶은 어떤데가 궁금해가지고 갖고 온 자료야. 21년도에 졸업하신 우리 후배님들이 어떻게 됐냐면 71%가 직장 구했어요. 취업했어요. 요 말이야. 딱 이제부터 돈 벌기 시작하는 거야. 869명. 그 다음에 25%가 뭐냐면 대학원을 갈 사람들 306명. 직업을 구하고 있는 자 25명. 그 다음에 다른 거 하실 분들 <laughs> 16, 다른 거 뭐 하시지? 자, 그 다음에 fellowship이나 scholarship 하시면 14명. 이거 다 합쳐도 50명 조금 넘네. 근데 대부분이 대학원을 가거나 취업을 하는 사람들이 96%. 요런 정도의 설명이 되겠고. 자, 취업에 대한 게 또 궁금할 수 있으니까는 1230명의 졸업자 중에 869명의 71%가 조사가 된 거야. 어느 섹터에 있냐면 돈 받고 일하는 단체에서 일하는 게 75%, 돈 안 받고 일하는 단체에서 일하는 게 25%, 나머지는 정부기관, 그게 3%. 대부분 75%는 이제 일반 회사에 들어가는 거지. 좀 키워볼까? 어디로 빠지냐 했더니 제일 많은 게 뭐 19%가 핀테크나 bank나 real 부동산 같은 회사들이고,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 tech 회사가 19%, 그 다음에 컨설팅 회사가 13%, science나 리서치 회사가 8%, communication and media 7%, 헬스케어 6%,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나간다. 이렇게 해서 직장들을 구해가지고 밥 먹고 살고 있구나. 자, 그러면 이제 도시는 위치는 어디로 빠져나가니? 를 보니까 뉴욕으로 가는, 뉴욕에 회사가 많아서 그렇겠지. 34%, 보스턴이 가까워서 그런가 보스턴에도 기업체가 많지 16%, 완전 저 땅덩어리 반대편으로 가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로 가는 사람이 10%, 프로비덴스에 그대로 남는 사람 7%, 워싱턴으로 가는 분 7%, LA, 시애틀, 시카고, 샌호세, 필라델피아 이런 식으로 1% 이렇게 나오는데, 와, 뉴욕을 엄청 많이 가네 결국에는. 자, 그 다음에 나라별로 쭉 보면은 어느 나라 미국 말고 어디로 많이 가냐, 그러니까 100% China에 많이 가고 홍콩에 많이 가고 스위스도 가셔. UK 가고 그 다음은 Japan 가고 싱가포르 가는데 맨 마지막에 1, 2, 3, 4, 5, 6, 7 가로 빡 해서 South Korea, 우리나라로도 많이 간다. 이렇게 돼가지고 나라별로 해도 랭킹에 우리나라 들어가 버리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졸업 후에 1230명 중에 306명이 뭐라 그랬어? 대학원을 간다. 진짜 어떤 대학원을 가는데 했더니 로스쿨에 대한 가는 사람들 81%가 합격을 받아. Medical school 81%가 합격을 받아. 그런 기록들이야. 좀 키워볼까? National acceptance는 68%인데 브라운은 81%다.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야. National 프로는 medical school은 38%밖에 못 붙는데 브라운 학생들은 81%나 붙는다. 이런 거야. MCAT National Score 510, 브라운 학생 517. LSAT은 168이 average야. 굉장하군. 그럼 170 막 5 넘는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그렇겠지. 브라운인데. 야, 굉장히 LSAT 진짜 어려운데 이 시험도. MCAT도 어렵지만은. 그래가지고 Field of Study 하니까 Life Science and Medicare가 제일 많고 Social Science 그 다음으로 많고 뭐 이런 거고, 이게 이제 대학원 가는 사람이 50%가 넘고 medical school 가는 사람이 25%, 박사 하시는 분이 뭐 10몇 프로, 그 다음 law school 가는 사람이 7% 이런 식이다. 브라운을 나온 사람들은 일반 대학원만 가거나 아니면은 medical school 많이 간다. 이거 압도적으로 높은 25%. 로스쿨은 사실 7%밖에 안 돼. 로스쿨은 좀 일을 하다가 가는 경우도 있어서 이게 바로 가는 경우만 계산을 해서 이런가? 여러분들 어쨌든 비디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는 다른 학교도 조사해가지고 다음 비디오에서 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궁금한 학교 있으면 댓글에도 남겨주시고 알고 싶은 학교들. 근데 브라운 대학교 참 자꾸 마음이 간다. 내가 갖지 못한 그 아쉬움의 그 뭔지 알지? 어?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그런 <laughs> 그래가지고 보면서 관심이 많아서 좀 찾다 보니까 되게 많이 주워온 거야. 여러분들 감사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 비디오에서 올게. 바이바이.
I just wasn't enough for you. I wish you could be happy, happy, yeah. But I can't lie, lie.